덕철. 아이고, 오늘 잘하고 와. 알지? 응? 이쁘니? 갔다 오면 맛있는 거 해줄게. 덕철. 아, 삐졌다. 엄마 봐주라. 어, 삐졌어. <laughs> 엄마 봐줘. 응, 우죠, 우죠. 어떡해.
병원에 갔다 왔고, 어, 덕철이는 수술을 잘 끝냈다고 하는데, 와, 생각보다 상태가 심각하더라고요. 제가 여기 적어놨거든요, 전화하면서. 어금니 위 두 개 다 발치를 하고, 왼쪽 아래 어금니도 발치를 하고, 나머지 남은 어금니도 일 년 정도 사용을 하고 또 그 뒤로는 뽑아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스케일링을 하고 이것저것 이제 수술 들어가다 보니까 치주염이 너무 강해서, 치주염이 너무 만성 치주염이 돼가지고 잇몸이 녹았대요. 입을 아 벌렸을 때 이쪽에 작은 이빨이 두 개가 있대요. 이 작은 이빨 두 개가 되게 쓸모없는? 그러니까 굳이 있을 필요가 없는 그런 이빨이라서 이것도 뽑는다고 하셨거든요. 근데 보니까 하나는 이미 뽑혀 있고 이제 나머지 남은 하나를 뽑았다고 합니다. 이거는 있어봤자 이제 붓기만 더 붓고, 어, 더 안 좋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뽑았습니다. 총 몇 개야? 네 개. 총 네 개를 뽑았습니다. <laughs> 진짜 제가 화나는 게 뭔지 아세요? 제가 덕철이를 길에서 데리고 왔잖아요. 처음에 상태가 엄청 안 좋았어요. 덕철이가 처음에, 어, 복막염이라는 진단도 받았었고 육 개월밖에 못 산다 시한부 판정도 받았었고, 어, 엄청 그냥 상태가 안 좋았어요. 오래 못 살 거다 뭐 이런, 음, 그런 얘기도 많이 하-, 했죠. 그리고 그 얘기 듣고 저는 진짜 어떻게든 얘를 살려보려고 진짜 병원을 한 달에 한 번씩 갔어요. 한 달에 한 번씩 가서 피 검사 받고 약 태워서 먹이고, 그러고 제가 청주에 있을 때 덕철이를 데리고 왔거든요. 이제 청주 병원에서 이제 <laughs> 시한부, 어, 육 개월밖에 못 산다라는 말 듣고 대구 내려와가지고 대구에서 병원에 갔는데, 어, 복막염은 이제 애가 행동으로 보여주는 게 없는 거예요. 복막염이라 하면은 밥을 못 먹는다든지 뭐 하여튼 그 이게 행동이 보이거든요. 근데 그런 게 전혀 없었어요. 덕철이는 밥도 잘 먹고 잘 놀고, 어, 그냥 입냄새가 좀 심하다 뭐 이 정도였는데, 그래서 이제 그 대구 병원에서는 복막염, 복막염은 아닌 것 같다. 그러고 이제 덕철이가 그 초반에 임신한 채로 제가 구조를 해가지고 애를 낳아가지고, 어, 어, 스트레스도 받고 밖에서 자란 그 몸 이제 힘들 거 아니에요. 애도 낳고 밖에서 이제 길고양이였으니까. 그래서 이제 안 좋은 게 많이 겹쳐가지고 복막염 진단이 나왔던 것 같다.
그렇게 말씀하셨어요, 처음에. 근데 복막염이 오진이 진짜 많다고 했- 하더라고요. 여튼 이건 됐고, 그래가지고 대구에 그 병원을 다니면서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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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, 제가 할 수 있는 선으로 열심히 노력을 했거든요. 맨날 약 먹이고, 저도 안 먹는 오메가쓰리 먹이고, 뭐 유산균 먹이고, 잇몸에 좋다는 거 막 직구해가지고 해외에서 시켜서 막 발라주고, 이빨도 막 하루에 두 번씩 닦아주고, 뭐 구취에 좋다는 뭐 영양제, 뭐 물에 태우는 거 진짜 다 해줬어요. 근데 아 뭔가 늘 피 검사를 하면은 염증 수치가 가라앉질 않는 거예요. 근데 처음에 덕철이가 그 중성화 수술을 딱 했을 때 그 자궁에 혹, 혹 같은 거? 자궁이 안 좋았어요. 자궁이 좀 안 좋아가지고 중성화 수술하고 나서 염증 수치가 좀 떨어져가지고 아, 자궁 때문인가? 원인이? 이렇게 생각을 했다가 다시 또 염증 수치가 올라가길래 아, 자궁 때문은 아니구나 하고 또 계속 그냥 그 병원을 다니면서 그냥 뭐 염증 수치 떨어뜨려주는 약 먹이고 이, 삼 개월에 한 번씩 가가지고 피검사 받고 그거밖에 안 했어요. 그거를 한 이 년 정도 하니까 미치겠는 거예요. 복막염 진단은 받았었지. 매번 갈 때마다 수치는 또 안, 안 좋지. 염증 수치의 원인은 또 모르지. 제가 그 병원이 조금 답답했던 게, 병원을 가면은 저희가 병원을 왜 가요? 돈 주고 병원을 가는 이유가 뭐예요? 왜 아픈지, 왜 아픈지 알려고 가잖아요. 보통 원인을 알려고 가잖아요. 근데 갈 때마다 어, 왜 그러지? 이, 이 수치가 나오면은 뭐 애가 뭐 안 좋아야 될 텐데 애 상태는 좋죠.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갈 때마다 좀 찝찝했어요. 다른 병원을 갈까 생각을 했는데도 병원을 바꾸려고 하니 좀 뭔가 그래도 계속 봐준 의사 선생님이 낫지 않을까 싶어서 바꾸긴 좀 그렇고, 하, 그냥 계속 <laughs> 이 년간 제가 계속 물어봤어요. 혹시 이런 것 때문에 염증 수치가 올라가나요? 뭐 이것 때문인가요? 이것 때문인가요? 뭐 이렇게 해도 막 네, 이겁니다. 그러니까 확답을 안 주는 거예요, 병원에서. 그리고 뭐 제대로 보지도 않아요, 솔직히. 막 그렇게 가면은 이게 막 심장 이렇게 수-, 맥박, 호흡수, 막 심장 이렇게 해가지고 맥 짚잖아요, 이렇게. 그런 것도 아무것도 안 하고 뭐 진짜 귀 검사 뭐 이런 거 진짜 기초적인 검사 이런 것도 아무것도 안 하는? 그래서 진짜 마음에 안 들었지만 오래 다녔으니까 그래도 어, 바꾸지는 말고 계속 다녀보자. 그래서 마지막에는 제가 이빨이 덕철이가 냄새가 데리고 왔을 때부터 진짜 심했거든요. 그래서 혹시 이 염증 수치가 이빨 때문이 아니냐, 치주염이 아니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이렇게 이빨 이렇게 보, 보시더니 아, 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그렇게 심한 정도는 아니에요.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냄새를 맡았을 때랑 이게 육안으로 이렇게 제가 보잖아요. 저는 이빨 맨날 닦아주니까 보면은 잇몸이 빨개요. 잇몸도 빨갛고 냄새 정말 심하고 막 애가 막 밥을 못 먹는 그건 아니었지만 그냥 누가 봐도 이에는 뭔가 잇몸에 문제가 있는데 병원에서는 그, 그 정도는 아니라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스케일링을 받으면 좀 낫지 않을까요? 이렇게 물어보니까 스케일링을 받을 정도의 애 컨디션이 안 된대요. 마취를 해야 되니까. 그래서 그 말 들으면 저는 또 어때요? 너무 답답하잖아요. 저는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. 그냥 맨날 와서 피 뽑고 안 좋다, 약 먹이고 이거, 이거, 이게 그냥 반복이었어요. 이 년. 그래서 제가 여기에 다른 지역으로 또 이사를 왔거든요. 여기에 진짜 큰 병원이 하나 있어요. 정말 커요. 그냥 그 제가 다녔던 병원은 그냥 동네 병원이었는데 여기는 뭐 어떤 과, 뭐 정형외과도 있고 막 그냥 뭐 치과도 따로 있고 막 다 이렇게 따로 있고 고양이 강아지 분리 다 돼 있고, 아, 진짜 가자마자 와, 신세계, 와 진짜 이런 병원이 다 있나? <laughs> 약간 좀 촌티나긴 하는데 정말 놀랬거든요. 여튼 처음 딱 그 병원에 갔는데 가자마자 그냥 확답을 주시더라고요. 이빨 때문이래요. 치주염이 너무 심하고 다른 거 컨디션 다 좋대요. 애 몸 상태 너무 좋고 그냥 이 염증 수치는 이빨 때문이고 이거는 스케일링을 해야 될 것 같다. 이렇게 말씀을 딱 해주시는 거예요. 그때 진짜 막 이렇게 하, 이게 속이 시원하다가도 이 년간 덕철이가 얼마나 아팠을 거 아니에요. 고양이는 또 아픈 거 티 안 내거든요. 얼마나 아프고 답답했을 거 아니에요. 지는 여기 이, 이빨 아파 죽겠는데 맨날 첫날 그냥 약만 먹이고. 그래서 그것도 너무 미안하고 그 병원에 대한 분노가 막 진짜 <laughs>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. 막 제가 찾아가서 막 뭐라 할 수도 없으니까. 그래서 진짜 그냥 하, 그래 이제라도 이렇게 원인을 알아서 다행이다 하고 그 스케일링 예약을 했죠. 그래서 오늘 받고 온 거거든요. 병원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우리 덕철이가 이 이 년간 이 년, <laughs> 이 년 동안 아니요, 딴 병원 가서 원인을 알았으면은 이렇게까지 안 아팠을 거 아니에요. 제가 그게 너무 미안하더라고요. 아무튼 간에 다행히 덕철이는 건강하고 이빨만 안 좋다고 하니까 그게 어쩔 수 없대요. 길고양이여서 길에서 어렸을 때 그 입안에 바이러스, 음, 엄마 울지 마.
그 어렸을 때 이빨 그 이 안에 바이러스 뭐 그런 감염이 돼가지고 어쩔 수가 없대요. 이 이빨 앞니도 뭐 다 빠져있고 너무 조마조마했거든요. 애가 조금만 뭔가 가만히 있으면은 아픈 거 아니야? 복막염 아니야? 음, 그런 생각했었는데 이제 와가지고 너무 늦어서 미안한데 그래도 음, 다행이에요. 아, 나 울려고 킨 거 아닌데. 아, 그러면 네 시에 덕철이, 덕철, <laughs> 덕철이 보여드릴게요. 덕철이 발치해가지고 밥도 사료 못 먹거든요. 그래서 병원 가기 전에 습식 사료를 사러 갈 거예요. 아휴.
도대체 괜찮아? 응? 도차. 입 안 부었네, 많이? 응, 서러웠지? 막 억울하고 맞지? 아이고.
덕아, 그건 삼십 분 뒤에 풀어야 돼. 알겠어? 응? 화장실 가고 싶었구나. 잘하네. 응? 우리 덕이 잘 묻네. 응? 장난치지 말고, 장난치지. 헉, 똥까지 싸? 덕이 똥 쌀라고? <laughs> 표정이, 어머야. 어이구야.
바보. 너희 점점 닮아가는 거 알아? <laughs> 어디 봐? 어디 봐? 엄마 여기 있잖아. 어디 봐? <laughs> 니 뭘 봐? 뭘 봐, 이씨. 오. 오. 잔다, 잔다. 어, 졸아요. 오, 귀여운 놈들. 응? <laughs> 야, 지금, 지금 똑같이 생겼어. <laughs> 이거 누구 발? 이거 누구 발? 또 이거야? 야, 귀대. <laughs> 아이고, 이뻐. 귀여워.